김영랑 작품 번호 일, 두 개의 제목이 경쟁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서정시를 아름답게 표현한 김영랑 시인의 작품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특히 그의 시에서 두 개의 제목이 어떻게 경쟁하는지, 그리고 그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마음을 직접 본 사람은 아무도 없죠. 심지어 우리는 종종 마음을 겉으로 드러내는 것을 꺼려합니다. 예전에 할머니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지병, 가슴의 피가 바로 그런 감정의 발산을 억제한 결과였어요. 상상해보세요. 이런 마음을 바깥으로 꺼내 봄 햇살에 반나절만 말려본다면 얼마나 상쾌해질까요? 천구백삼십 년대 김영랑은 자신의 마음을 동백잎에 빛나는 마음이라는 시를 통해 어떻게 표현했는지 함께 보시죠. 내 마음에 어딘 듯 한편에 끝없는 강물이 흐르네. 돋쳐오르는 아침날 빛이 반질한 은결을 돋우네. 가슴엔 듯 눈엔 듯 또 핏줄엔 듯 마음이 도론도론 숨어있는 곳. 내 마음에 어딘 듯 한편에 끝없는 강물이 흐르네. 이 시는 처음 동백잎에 빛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집을 묶을 때는 제목 없이 영랑시집 맨 앞에 일 번을 달고 실립니다. 그리고 영랑시집을 다시 출판할 때 편집을 맡았던 서정주 시인이 끝없는 강물이 흐르네라고 붙입니다. 그런데 김영랑은 영랑시집을 발간하면서 자신의 시에 제목을 달지 않고 번호를 달았을까요? 그는 음악가가 되고 싶었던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악가의 작품에 번호를 붙이는 것처럼 김영랑 작품 번호 일 이렇게 명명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동백잎에 빛나는 마음, 끝없는 강물이 흐르네. 두 제목 중 어느 것이 더 여러분의 마음에 드시나요? 이 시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주나요? 혹시 함께 읽고 싶은 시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